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다낭에서 호이안에 가요. 예전에 호이안에 가봤어요. 근데 지금 다시 가서 너무 기대돼요. 다낭에서 호이안 가시는 사십, 사십오 분 걸려요. 근데 그랩카도 돼요. 조금 가격 조금 비싸요. 그래서 아지트 차량을 이용했어요. 아지트 차량은 픽업도 되고 편해서 좋다. 지금 영미랑 같이 호이안으로 출발해요. Let's go! 와, 오늘 날씨가 완전 좋아요. 차 안은 시원하고 편해서 좋아요. 이제 마법 시간이에요. 따다! 호이안에 도착했어요. 어, 오늘 날씨가 정말 좋아요. 조금 비와 있어. 근데 시원하고 진짜 좋아요. 저는 생각 세 시 이후에 오면 진짜 좋아요. 지금 그때는 지금 시원하고 사진 찍기 좋아요. 호이안의 골목 오래된 키와 노란 벽은 유명, 진짜 유명해요. 와, 진짜 예뻐요. 색깔 진짜 좋아요. 사진 진짜 예뻐요. 맞지? 바로 초전카 닭이에요. 시끄러도 많이 있어요. 호이안으로 여기 제일 유명해요. 손님 다 오면 여기 다 갔어요. 호이안에 오면 먹주스 꼭 한번 마시요. 여기 한 잔에 만 팔천 동이에요. 자, một ly ạ. Dạ. 레몬과 허브 향기 있어요. 저는 생각 건강 진짜 좋아요.
호이안의 유명한 커피, 파이버 커피예요. 어, 여기 위에서 옛 거리 보는 정말 예뻐요. 저는 이번에 처음 끈, 그때는 너무 기대돼요. Let's go. 와, 여기 잘 보여요. 진짜 예뻐요. 따라. 어, 저는 생각 다 외국 사람 스무디 망고 좋아요. 맞아요? 음, 맛있어요. 진짜 여기 호이안에 파이버 커피 유명해요. 손님은 많아요. 저기 커튼 있어요. 와, 왜, 왜 오늘 커튼 있어요? 여기 안호이 트리는 위에 호이안 칸 있고 여기 사람 사진 찍기 많아요. 지금 사람들이 등봉은 시작했어요. 지금 강의 코튼 배달이에요. 여기 가격 이십 분 하면부터 삼 면 십칠만 동, 네 면, 오 면 이십이만 동. 우리 지금 두 면이에요. 그냥 십칠만 동 이십 분이에요. 형등 두 개 샀어요. 두 개 이만 동이에요. 와, 진짜 여기 아름다워요. 여기 앉아, 여기서 앉은 코끼리는 작용해야 해요.
Rồi ao nhỏ này nè.
야.
이거 등롱이에요. 어, 호안에 매일매일 등롱이 있어요. 진짜 예뻐요. 지금 강의 등롱 했어요. 아, 다, 다 해주세요. 했어요. 아이고. 와, 날씨 진짜 좋아요. 날씨가 진짜 좋아요. 아까 말했어요. 지금 여기 안호이 파리예요. 누구 큰 거예요. 여기 조심해요. 여기 괜찮아요. 여기 양시장이에요. 뚱롱 많이 작은 거, 큰 거 다 많이 있어요. 저기요. 지금 문 마, 맛이 싶어요. 지금 레몬 슛 맛이에요. 여기 음식은 많이 있어요. 근데 가격 얼마요 몰라요. 가격 진, 진짜 괜찮아요. 이만 동이에요. 네. 어, 맛있어요. 지금 저녁에 먹어요. 오늘 연미 데뷔 음식은 호이안 제일 좋아요. 이거 음식은 와이로이에요. 베트남어 bánh vạc. 지금 같이 먹어요. 오이 있어요. 여기 고기랑 있어요. 소스 같이 먹어요. 예전에 먹고 맛있어요. 근데 여기는 먹고 조금 맛있어요. 맛있어요. 근데 많이 먹 맛있어요. 아니야.
오늘 밖은 시간이 많은 경험했어요. 먹소스 마시고 커피도 마셨어요. 맨밥 먹고 꽃등도 뛰었어요. 다낭 다시 오면 더 많이 갈 거예요. 영상 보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공유, 구독 부탁드릴게요. 안녕.